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추천서라는 벽을 만나게 되죠. 추천자로부터 이 사람은 진짜 특별해요, 꼭 뽑으세요 라고 하는 열정적인 추천을 받는 반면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추천서를 받고 끝! <laughs> 조금 궁금할 수도 있고요. 좀 약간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좋은 추천서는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똑같은 자격증에 똑같은 경력을 가진 두 사람이 있는데 한 명은 추천자로부터 이 사람은 진짜 특별해요, 꼭 뽑으세요 라고 하는 열정적인 추천을 받는 반면에 다른 한 명은 성실하고 괜찮은 학생입니다 라는 밋밋한 추천서를 받게 되는 상황 말입니다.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바로 추천서를 어떻게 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추천서를 최고의 추천서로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전략을 공개합니다. 함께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로체스터 대학교의 이영선 교수입니다. 취업 준비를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추천서라는 벽을 만나게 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추천서는 그냥 내가 아는 누군가에게, 내가 수업 들었던 누군가, 어떤 교수에게 부탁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닙니다. 추천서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어떻게 요청하고 어떤 정보를 제공하고 어떤 관계를 유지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합격 확률이 확연하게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거의 1000명 넘게 취업 준비생들, 학생들을 보고 컨설팅을 하면서 발견한 진짜 효과적인 최강의 추천서를 받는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미리 요청하고 맥락을 명확히 설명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전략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추천서 요청에서 가장 큰 실수가 뭘까요? 바로 타이밍과 맥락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원 마감 한 일주일 전쯤에 급하게 연락을 하세요. 교수님, 죄송한데 추천서 좀 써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요. 그런데 이것은 추천인에게도 부담이고 여러분에게도 손해입니다. 왜냐하면 정말 좋은 추천서는 시간과 정성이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소 2, 3주 전에는 요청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저 추천서 써주세요가 아니라 스토리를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멘트를 알려드릴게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이번 학기 어떤 수업에서 도움받았던 누구누구 학생입니다. 이번에 제가 정말 꿈꿔왔던 이 회사의 이 포지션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요. 교수님 수업을 들으면서 배웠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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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이 직무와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교수님의 추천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이 회사에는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과 팀워크, 리더십 같은 역량을 중요하게 보는데 교수님께서 제가 학기 말에 했던 프로젝트에서 보여준 모습들을 추천서에 담아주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맥락을 드리면 추천하시는 분도 아, 이 사람이 왜 나에게 부탁을 했는지 알겠네 하면서 진정성 있는 추천서를 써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추천인 입장에서 쓸 재료를 완벽하게 제공해 주세요. 두 번째는 정말 중요한 팁인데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추천서를 쓰시는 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을 가르쳤거나 함께 일한 지 몇 달, 길게는 몇 년이 지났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인상을 남겼다고 해도 구체적인 에피소드나 성과를 일일이 다 기억하고 계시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추천을 하는 분이 쉽게 쓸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재료를 정리해서 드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건 여러분을 도와달라는 게 아니라 추천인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공하면 좋은 자료들은 수업이나 회사에서 일했던 프로젝트를 요약하셔야 합니다. 참여한 주 프로젝트와 여러분이 담당했던 역할을 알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성과를 정리해서 알려주셔야 되죠. 구체적인 결과값이나 수치, 팀 프로젝트에서 몇 퍼센트 이상 효율성을 개선했다든지 구체적인 성과를 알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에서 했던 기억에 남을 만한 에피소드를 조금 정리를 해서 도와주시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역할을 해서 과정을 거쳐서 결과를 만들었구나 하고 추천인이 상상을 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키워드를 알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떤 키워드가 들어가면 좋은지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추천인 분들에게 이 추천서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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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어들이 들어가면 아주 좋을 것 같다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원하는 직무에 대한 정보도 더 넣어주시면 좋은데요. 그 회사랑 포지션에 대한 간단한 설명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수님께서 추천서를 쓰실 때 참고하시라고 제가 참여했던 활동들을 간단히 정리해 보았습니다. 저 프로젝트에서 어떤 역할을 했고 몇 명의 사람들이 리드를 해서 수상을 했다. 실적을 어떻게 냈다. 내용을 넣어주시고요. 이번 지원 직무에서 강조하고 싶은 역량은 리더십과 문제 해결 능력이다. 이런 식으로 키워드까지 정리해드리면 추천인 분들이 이 친구 정말 센스 있네 하면서 더 열심히 써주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 세 번째 전략인데요. 진정성 있는 감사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게임 체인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요. 추천서를 받고 끝! <laughs> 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이후의 관계를 유지하는 거예요. 추천서를 써주신 분들은 여러분의 성공을 어쨌든 진심으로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감감무소식이면 조금 궁금할 수도 있고요. 좀 약간 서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핵심이 타이밍입니다. 추천서를 받은 직후에, 그리고 서류 결과나 면접 결과가 나온 이후에, 그리고 최종 합격에 대한 여부도 알려주시면 좋고요. 이런 각 단계마다 정성스럽게 소식을 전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서를 받은 직후에는 바쁘신 와중에도 정성스러운 추천서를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자신감을 가지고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하시고요. 서류 통과를 만약에 하셨다면 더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연락했습니다. 덕분에 1차 서류 심사를 통과했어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제 면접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혹시 최종 합격을 하셨다면 드디어 합격했습니다. 이 추천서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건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추천인 분도 정말 뿌듯해하시고 다음에 여러분이 이직이나 다른 쪽으로 또 추천서를 받을 일이 있어도 아, 이 사람은 내가 앞으로도 계속 도와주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제가 실제로 추천서를 써준 학생 중에는 진짜 이런 관계를 유지한 덕분에 이후의 상황에서도 저와 계속 긴밀하게 추천서를 받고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자연스럽게 관계가 이어지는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전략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최소 2, 3주 전에 맥락을 명확하게 스토리를 넣어서 요청을 할 것. 두 번째는 추천하는 사람이 쓰기 쉽도록 재료를 완벽하게 제공할 것. 이때 재료는 프로젝트 요약, 그리고 결과 및 성과, 그리고 과정에서의 에피소드까지 넣어주시면 좋다는 거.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진정성 있는 감사와 지속적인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 단계별로 소식을 업데이트하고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추천서는 절대로 그냥 받는 하나의 document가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신뢰도와 전문성을 증명해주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전략을 실행하시면 여러분의 추천서가 단순한 형식적인 서류가 아니라 이 사람을 꼭 뽑아야겠다는 결정적인 한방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경쟁이 치열한 취업 상황에서는 이런 디테일적인 차이가 합격과 불합격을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추천서를 받거나 요청을 드리면서 곤란했던 경험이 있으실까요? 이런 상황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성공적인 취업을 함께 고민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